사장님, 저기 보세요. 저 사람 남자친구분 아니에요? 아이고 사장님, 잠깐만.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보세요.
여보세요?
자기야, 뭐 하고 있어?
어, 야근 중이야.
야근? 지금 회사야?
마감날이라 난리도 아니야. 오늘 좀 늦을 것 같아.
그래, 알았어.
가자.
사장님, 요즘 남자들 죄다 한 놈도 멀쩡한 놈이 없어요. 어, 사장님.
충격적인 상황을 목격한 여자친구는 남자친구의 뒤를 밟기로 결심하고 따라가는데,
우리가 칠 년이나 같이 고생했는데 설마 진짜 네가 감히 나 몰래 딴 여자를 만나? 그래, 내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봐야겠어. 강철수, 뭐라고 거짓말하는지 한번 두고 보자.
어머니, 어머니, 몸은 괜찮으세요? 근데 저 다음 주부터 한 석 달은 출장 가는데 자주 엄마 얼굴 보러 올 수가 없어서 고민이에요. 아 참, 엄마, 이번 달 생활비 좀 더 챙겨드릴게요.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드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절대 아끼지 말고 쓰세요. 그럼 먼저 식사 좀 준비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들, 너 혹시 여자친구 또 바뀐 거니? 지난번에 사진으로 보여준 그 여자 걔 아닌 것 같은데. 엄마가 분명히 여자친구 집에 절대로 데려오지 말라고 말했잖아. 내가 이 꼴인 거 혹시라도 알면 아마 너랑 결혼 절대 안 하려고 할 거야. 이렇게 다리 불편한 시어머니 모시려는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니? 엄마가 너한테 몇 번이나 말했는데 도대체 왜 여자친구를 데려온 거야?
엄마, 솔직히 말씀드리면
누구지?
정숙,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와?
여기? 여기서 야근해? 내가 방해되니까 숨긴 거야? 강철수, 너랑 꼬박 칠 년을 사귀었는데 너 정말 나를 끝까지 비참하게 만드는 거야?
아니, 오해야. 내 말 좀 들어봐. 내가 다 설명할게. 진짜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진짜 오해란 말이야.
아까 그 여자는 어디 간 거야? 어디 숨겼어?
그게
내가 물어보잖아. 입 싹 다물 거야? 솔직하게 말해봐. 아까 그 여자 대체 어디 갔어?
사실 아까 그분은 내가 고용한 간병인이야.
간병인?
그래, 사실은 저분이 우리 어머니야. 내가 다음 주부터 석 달 동안 해외 출장 가는 거 알잖아. 어쩔 수 없이 간병인이라도 구해서 어머니 돌봐드리려고 한 거야.
어머니시란 말이야. 그걸 왜 이제 얘기해?
사실 전에도 여자친구 몇 명 데려와 봤는데 그 애들이 어머니 다리 불편하신 거 보고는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우리를 떠나더라고. 그래서 어머니는 자기 때문에 아들 장가 못 갈까, 아들 인생에 짐되기 싫다고 여자친구는 절대로 집에 데려오지 말라고 항상 말씀하셔서
우리가 만난 지 벌써 칠 년이나 지났는데 왜 진작 말 안 했어? 왜 나한테만 숨긴 거냐고?
나도 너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싶었어. 근데
아들아, 너희는 너희들 인생 행복하게 잘 살면 돼. 엄마는 너한테 짐 되기 싫다. 자식 발목 잡는 부모 절대 되고 싶지 않아. 엄마는 젊은 사람 미래를 나 때문에 망치고 싶지 않단 말이야.
엄마, 어머니 마음 제가 모르는 거 절대 아니에요. 그냥
그냥 제가 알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. 철수야, 이렇게 착한 아들 키우신다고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어머님도 아픈 거 숨기신다고 얼마나 힘드시고 얼마나 속 썩으셨겠어? 부모님은 우리한테 생명을 주시고 모든 걸 쏟아부으셔서 키워준 분들이야. 그리고 내가 널 칠 년이나 선택하고 결혼 생각을 한다는 건 우리가 이미 가족이란 얘기잖아. 내가 시어머님 다리 불편하시다고 너랑 헤어질 것 같아? 절대로 아니야. 그리고 봐봐, 우리 이제 형편도 제법 괜찮아졌고 어머님 모실 여유도 충분히 있으니까 이제부터 우리 둘이 어머님 같이 모시자. 불편하시니까 더더욱 그동안 주신 은혜 우리가 꼭 갚아야지. 어머님이 우리랑 같이 계시면 앞으로 더 행복하시지 않겠어?
고마워. 진짜 고마워.
고맙긴 뭘, 우리 이제 한 가족이잖아.
아픈 시어머니 모시겠다는 며느리가 참 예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